열왕기상 7장 48절에서 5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들 정금 등잔대며 또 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의 문이 금 돌쩌귀와 성전 곧 외소의 문이 금 돌쩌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7장 48절에서 51절 말씀을 나누며 은과 금보다 귀한 것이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는 성전 그 뜰에서 사용되는 도구들을 두로의 히람을 통해 만들어 가셨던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성전 마지막 그 모든 것을 완성하는 일을 솔로몬을 통해서 직접 만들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안에서 사용되는 기구들을 솔로몬을 통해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집안에도 가구들과 그리고 살림살이들이 각각 그 쓰임과 의미를 가지고 있듯이 하나님이 솔로몬을 통해 성전 기구 안에 만들게 하신 모든 금 기구들도 의미와 또 쓰임새가 있습니다. 먼저 어떤 것이 있을까? 48절에 보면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이라. 자, 먼저 솔로몬은 금단, 즉 금으로 분향단을 만들어 성전 안에 놓았습니다. 이 분향단은 지성소 앞에서 향을 피워서 연기를 피우는 제단입니다. 제사장은 분향단에 향을 피워 지성소 앞에 연기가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항상 가득 피어오르게 해야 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분향단에 항상 향을 피워 지성소, 하나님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 앞에 연기를 항상 가득하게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었을까? 자, 먼저 지성소에서 임하시는 하나님이 항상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그들이 기억하는 장소입니다. 그들의 연기를 매일매일 피우며 하나님도 이와 같이 함께 하심을 그들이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헌신이 끊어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이 분향단을 통해서 항상 기억하게 하시기 원하셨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분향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지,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항상 기도와 헌신을 끊어지지 않게 해야지, 이 의미가 이 분향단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은 진설병을 올려놓는 금상이 그 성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금상은 이 진설병이라는 빵을 올려놓는 상이었습니다. 이 진설병을 올려놓는 상에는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총 12개의 진설병을 제사장은 항상 올려놓아야 했습니다. 이는 광야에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먹이시고 또 입히시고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기억하는 장소가 바로 진설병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진설병을 만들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 그것을 기억하기 원하셨습니다. 또 49절에 보면 금 등잔대를 만들어 성전 안에 놓았습니다. 49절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10개의 금 등잔대를 지성소 앞에 두어 좌우에 5개씩 두게 하였습니다. 제사장은 등잔대 위에 불을 켜 이 지성소 그리고 이 성소 안에 어둠을 밝히게 헌신된 자로 부름 받았습니다. 특별히 이 등잔대의 모양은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살구꽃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살구꽃이라는 히브리어를 나타내는 단어가 쇼케트라는 단어인데 지켜보다라는 뜻입니다.
이 어둠을 밝히는 등잔대가 성전 앞에 놓여 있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치 어둠 속에서도 불을 밝히시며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는 분이시지, 그것을 기억하는 장소가 바로 이 등잔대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을 각각 의미를 가지고 그것을 귀한 금으로 솔로몬에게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금문으로 또 많은 금 기구들로 함께 성전 안에 기구들을 놓게 하셨습니다. 자, 솔로몬은 이렇게 성전 안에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들고 나서 이제 한 가지 일을 더합니다. 51절에 보니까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드디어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금 기구를 성전 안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하는데요. 바로 그의 아버지가 하나님께 드렸던 은과 금과 수많은 물건들을 여호와의 성전 곳간 안에 가득 채웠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성전을 다 짓고 나서 여호와의 곳간이 은과 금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전 곳간에 은과 금으로 가득 채워졌다. 참 기쁜 일입니다. 성전 곳간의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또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예배하는 백성들을 살리며 또 이방인과 이웃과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를 살리는 일에 마음껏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귀한 여호와의 곳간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인간의 탐욕이 문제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성전 곳간에 은과 금을 항상 가득 채우고 싶었던 인간의 욕망과 그 성전 곳간에 은과 금을 개인의 사리 사욕을 위하여 가지고 싶었던 인간의 욕망들, 그리고 성전의 곳간을 가득 채웠으니 각자 개인의 곳간도 은과 금으로 가득 채우고 싶은 인간의 탐욕과 욕망들이 이 성전을 중심으로 끊임없이 분쟁과 문제를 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게 성전 곳간에, 여호와의 곳간에 은과 금이 하나님을 위하여 온전히 봉헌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온전히 사용되는 것을 인간의 탐욕이 언제나 잃어버리게 했던 일들이 이때부터 교회 안에 가득하기 시작합니다.
자, 은과 금, 그거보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분향대와 진설병과 등잔대, 그리고 성전의 기구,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성전의 가장 귀한 본질이다 싶습니다. 분향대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지. 그곳에서 우리는 항상 기도하며 헌신해야지. 진설병의 금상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언제나 변함없이 부족함 없이 채우시는 분이시지. 등잔대를 통하여 하나님은 어둠 속에서도 우리를 밝히 지켜보시는 분이시지. 여러분, 성전은, 교회는 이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한 건 아닙니까? 성전의 곳간에 은과 금을 가득 채우는 것보다 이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것이 교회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성전 안에 은과 금을 채우고 싶은 마음이 더 큰지, 더불어 성전처럼 나의 삶이 은과 금으로 가득 채우고 싶은 마음이 더 큰지, 아니면 은과 금보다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필요를 채우시며 나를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교회와 성도와 가정을 만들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분향대를 통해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도 하나님 앞에서 항상 기도와 헌신을 드리는 성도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설병의 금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항상 채우시고 공급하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등잔대를 통하여 하나님, 때로는 어두움 속에서도 내가 지칠 때 하나님은 항상 나를 지켜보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세상의 화려한 은과 금과 재물에 내 눈이 어두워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 교회와 가정을 만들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마음껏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전을 다 짓게 하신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봅니다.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솔로몬을 통하여